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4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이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여러분들 질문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중요한 것부터 답변해 드릴게요. 매도 안 합니다. 일단 제가 오늘 에이비엘바이오를 보면서 만약에 슈팅이 신고가를 시원하게 뚫어내면서 나왔으면 그때 팔았을 거예요. 근데 오늘 주가 보면서 여러분도 느꼈을 거예요. 일부러 안 올려주는 것 같지 않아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건 제 주관적인 경험적 데이터예요. 주관적인 데이터입니다. 제가 그동안 많은 주식들을 봤잖아요. 그러면서 뭐 계좌도 정말 여러 번 깡통도 차보고 이제는 주식으로 돈도 벌어보고 그러면서 판단을 내린 게 뭐냐면 얘는 지금 뭔가 터지기 직전이다. 그래서 시원하게 이 자리를 뚫어주지 않은 건데 생각해 보니까 뭐가 있어요? 이중항체 ADC죠. 자, 우리 이중항체 ADC 일정 월드 ADC를 제가 지난달 내내 말씀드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올라가게 될 거니까 당장 떨어지고 있어도 조금만 기다리자. 그리고 매수 방송해드렸고 올라가고 있죠. 이번에도 매수 타점 맞았습니다. 방송으로 다 남아있는데 제가 거짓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방송은 올리면 1000회 이상 나와요. 다들 기억날 겁니다. 그죠? 매수 방송. 자랑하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원래 우리 계획은 4일날 주가가 급등을 하면 매도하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매도하자라고 할 때 뭐라 그랬어요? 월드 ADC로 신고가를 시원하게 뚫어줄 거라 그랬어요. 근데 얘가 지금 못 뚫어냈죠? 그럼 여기서 질문. 얘 못 뚫어내는 거 아니에요? 얘가 지금 더 올라갈 내용이 없어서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런 거라면 재밌는 이야기 해드릴 수 있어요. 두 가지인데 오늘 조금은 여러분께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알면은 돈이 될 겁니다. 우리 오늘만큼은 좀 집중해서 볼게요. 정말 디테일한 분석이 들어갈 거고 이 시나리오는 여러분이 돈을 벌 수 있는 근거가 될 거예요. 제가 ABL 바이오를요 1월 21일 모두가 끝났다라고 할 때 영상 올려드렸어요. 당시에는 뾰족한 말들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2만원, 3만원까지 떨어진 이 주가를 왜 또 올라갈 거라고 하느냐. 당신 그렇게 방송해도 되느냐. 물론 그분들의 심정도 이해는 가요. 얼마나 속상하면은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겠어요. 허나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제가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꼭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 관리에 들어가라고 말씀드렸고 혹시라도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매수하자 그랬는데 주가 얼마나 올랐어요? 어마무시하게 올랐죠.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때 느꼈던 감각이 지금 또 느껴져요. 얘는 지금 뭔가 터지기 직전이다. 뭔가 터지기 전에, 주가 급등하기 전에 의도적으로 지금 누르고 있다. 생각해 보니까 11월 5일 오전에 ADC 발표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ADC는 아직까지 단 한 번도 기술 이전이 터진 적이 없는데 임상 계획 진행되고 있죠. 근데 이상해요. 뭐가 이상하냐? 미팅 요청이 쇄도를 하고 있어요. 우리 주담하고 친하게 지내면 좋은 이유가 이런 건데, 주담이 ir 담당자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텔레그램 통해서 에이비엘바이오 당사의 ADC 발표를 앞두고 글로벌 빅파마들의 미팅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 그랬어요. 맞나요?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미팅 요청한다는 건 뭐예요? 기술 이전 논의하는 거예요. 발표하기도 전에 기술 이전 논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뭐하러 만나겠어요 지금? 뭐 밥 먹자고 만나자고 하겠어요? 여러분이 회사의 오너라고 생각해봐요. ADC 발표 앞두고 있는데 발표 직전에 나 너네랑 좀 만나고 싶다 벌써 요청하고 있어요. 그럼 뭐 하자, 뭐 이야기하자는 거예요? 너네 만든 거 ADC 관련해서 이야기하자는 거예요. 그럼 기술 이전에 대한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예상하는 게 뭐냐면 이번 월드 ADC 이후로 기술 이전에 대한 가능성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다. 이거 만약에 현실화되면은 주가 당일에 어마어마한 급등 나올 겁니다. 상한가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지금 너무나 중요한 순간이에요. 여러분이 이 영상 빠짐없이 좋아요를 무조건 눌러야 돼요. 왠 줄 알아요? 왜 그럴까요? 왜 좋아요를 눌러야 될까요, 여러분이? 지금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많이 올랐다, 더 이상 터질 거 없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심지어 뭐 종토방에 가면은 예전에 이런 말도 있었죠. 경영진 싹 다 바꿔야 된다. 스톡옵션이 뭐냐, 유상증자 뭐냐, 추가상장 뭐냐, 심지어 우리 이상훈 대표님 뭐 도망갔다, 뭐 이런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좋아요를 눌러서 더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이 영상이 노출이 되게 해야 돼요. 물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주식방송이라는 게 아무래도 주식이라는 게 항상 위험성이 따르고 주식 자체가 원래 위험자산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정보와 바르지 않은, 올바르지 않은 분석이 전달이 되면 안 되겠죠. 허나 제가 그동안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내용들은 어땠어요? 정보가 그릇됐었나요? 올바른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여러분도 그걸 아실 거예요. 왜? 현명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말도 안 되는 거짓말로 방송을 하면은 우리 방송 안 보실 겁니다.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 결과 그러한 분석이 수익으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에이비엘바이오 제가 로슈 임상 데이터 나오면은 올라갈 건데 그 전에 매수합시다. 로슈 임상 데이터 나오면은 주가는 오히려 빠질 거니까 학회 일정 시작될 때 매도합시다. 자, 매수하고 매도했고 떨어지는 순간에 단 한 번도 매수하자 한 적이 없어요. 딱 이날 매수하자 그랬죠. 그리고 ABL 302 때문에 올라갈 거라 그랬고 302 발표 나오면 한번 팝시다 라고 했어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번에 MDS 학회 일정으로 올라가다 떨어졌지만 변수가 나왔고 변수에 또 대응했죠. 매수하자고. 그리고 올라가고 있죠. 저와 여러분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다라는 거를 제가 뭐 다른 걸 통해서도 아니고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방송을 통해서 증명하고 있어요. 뭘 증명해요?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거. 여러분 수익 보고 싶잖아요. 수익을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구독자 수가 많은 거 중요하지 않죠. 화려하게 말을 잘하는 거, 유쾌하게 방송 잘하는 거, 방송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죠. 전달력 이야기니까. 허나 제일 중요한 건 수익을 낼 수 있는 분석을 하는지가 중요해요. 이런 방송을 여러분께서 좋아요를 눌러야 되고 이런 방송 따라오셔야 여러분이 수익 볼 가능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에이비엘바이오 보유하고 있다면 다른 누구도 아니고 저한테 문자 참여를 해야 돼요. 제 연락처 다들 아시죠? 010-7371-7454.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누군가 제게 묻는다면은 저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확실한 기준이 있고 그 기준들이 지금껏 수익으로 이어졌어요. 방송으로 다 남아있습니다. 최저점 매수, 매도 방송, 매수, 단기 매수, 단기 매도 방송. 심지어 MDS 학회로 올라가다 빠졌잖아요. 그리고 이날 제가 사과 방송도 했죠. MDS 학회로 더 올라갈 거라 봤는데 변수가 생겼다. 금리 정책, 미국의 셧다운, 이건 우리가 하늘이 두 쪽 나도 예언을 할 수가 없다. 헌데 하나는 한다. 얘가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반등 타점. 자, 그거 알려드리겠다고 했고 이번에 잡아냈죠. 맞나요? 시작되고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에이비엘바이오 그랩바디 B 역시 전임상 단계에서 수조 원대의 계약이 터졌어요. 사노피랑 GSK. 지금 이중항체 ADC도 아직은 임상 1상 진입 전이지만 전임상 단계에서 기술 이전 터지지 말란 법 없잖아요. 저는 그리고 그렇게 기술 이전이 된다면 계약금은 수천억이고 전체 계약 규모는 수조 원이 될 거라 보고 있어요. ADC는 그만큼 시장이 크기 때문에. 그럼 이어서 그랩바디 T에 대한 기술 이전, 마찬가지로 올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기대감이 연속적으로 이어질 텐데 지금 이게 에이비엘바이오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기대감일까요? 그렇지 않죠. 맞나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라고 하는 가능성만 가지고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사노피, GSK 이런 글로벌 빅파마들로부터 계약을 따냈고 그 계약의 내용이 임상적 증명을 통해서 하나씩 지금 얼마나 뛰어난 기술인지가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월드 ADC조차도 아직 발표도 안 했는데 우리 이 ADC 관련해서 너네랑 이야기하고 싶어 라고 글로벌 빅파마들이 줄을 서고 있는 거예요. 매력적이니까. 계약이 될지 안 될지 모르죠, 저도. 그런데 중요한 건 ADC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건 분명하잖아요. 관심을 왜 가지겠어요? 너네 거 좋아 보이니까, 내가 사고 싶으니까, 정말로 내가 사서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 얻을 수 있을지 궁금하니까 이야기해보자는 거잖아요. 그게 미팅이고, 그럼 그 이야기의 끝은 둘 중 하나겠죠. 기술 이전이 되거나 안 되거나. 가능성 열려 있잖아요. 그럼 되었을 때 쪽을 생각하면 지금 주가의 상황을 봤을 때 어때요? 얘가 만약에 정말 여기서 끝낼 생각이었으면, 모든 주식은 세력이란 게 있으니까 정말 끝낼 생각이었으면은 오늘 그냥 미친 듯이 급등시켜주고 끝내지 않았을까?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뭔가 더 터질 것들이 앞으로 많다면 최대한 어떻게 하고 있어요? 흔들고 가고 싶겠죠. 저는 그래서 내일 주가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내일 우리의 예상과는 반대로 한번 눌림, 조정이 나온다고 봐요. 근데 저는 여기에서 흔들리면 안 된다고 봅니다. 왜냐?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건 굉장히 주관적인 저의 경험상 데이터라는 말씀을 드려요. 일부러 안 올라가는 느낌이 너무 강해요. 최대한 사람들이 매도라는 걸 하도록 말이죠. 흔들었다가 간다는 거 말하는 겁니다. 근데 결국은 뭐예요? 에이비엘바이오는 급등을 위한 준비 과정이다. 오늘 7% 상승조차도. 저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이 매도에 대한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시기가. 때문에 문자 참여 꼭 해서 제가 매도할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도를 하니까 꼭 참여해서 딱 저를 믿으시는 만큼이라도요. 매도 타점 활용하길 바랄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건 진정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분석이고 그 분석을 지금껏 방송을 통해서 해왔어요. 즉 문자 참여하는 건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겁니다. 저도 계속해서 양질의 방송을 하고 계속해서 여러분께 방송으로 좋은 정보와 분석으로 보답을 해드리기 위해선 여러분의 문자 참여가 있어야 돼요. 저는 여러분께 가슴에 손을 얹고 말씀드립니다. 단 한 번도 제 분석의 기준에서 벗어난 내용을 담은 적 없어요. 늘 그럴 거예요. 올라갈 거면 올라간다. 떨어질 거면 떨어진다. 라고요. 그러니까 내일장 감히 예언하는 거죠. 에이비엘바이오 11월 5일 엄청난 소식이 터질 수도 있어요. 엄청난 소식이라고 하면 기술 이전에 대한 가능성이고 설마 정말 이건 너무 자극적이라 웬만하면 여러분한테 이럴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은데 생각만 해주세요. 기술 이전 됐다. 이미 논의 완료됐고 뭐 이쪽이다. 뭐 이런 게 나온다면 이거 진짜 말 안 되는 거죠. 바로 이건 상한가죠. 네, 그건 너무 우리가 도전적인 과제니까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거 나오면 가겠구나. 이 정도 시나리오만 염두에 놓고, 그죠? 뭘 해야 돼요? 내일은 한번 반갑지 않은 요 녀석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저는 이게 나오면 오히려 좋다고 봐요. 말씀드렸지만은 의도적으로 이 가격을 올려주지 않는 게 강하다고 느껴지고, 그럼 얘가 털었다가 한 번 더 쏜다는 거거든요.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마치 개구리가 뒷다리를 움츠리는 것처럼 더 높은 도약을 위해서 저는 이 엠파를 위해서 조정이 나오면 좋다고 생각해요. 그럼 지금 이 에이비엘바이오를 매도를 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죠. 순식간에 기습적인 급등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시즌이고, 말씀드렸지만은 11월 말에는 또 뭐가 기다려? 이 그랩바디 B에 대한 모멘텀 또 기다려요. 지금 이거 고작 이거 올랐다고 이거 먹고 나갈 주식이 아니잖아요. 좀 많이 오르면 한 번씩 팔아야겠지만, 그래서 말씀드린 게 보유하고 있다면 일단 기다리세요. 혹시라도 매도를 했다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정이란 녀석이 나왔을 때 저랑 저점 매수 공략 준비해야 돼요. 자, 내일장 어떻게 된다? 11월 4일, 오늘 영상 촬영 날짜 11월 4일인데 내일은 월드 ADC 관련해서 오전부터 11월 5일부터 이중항체 ADC에 대한 에이비엘바이오 발표가 있는데, 그 발표의 내용이 첫 번째 plan A 말씀드릴게요. 너무너무 좋아. 전임상, 그러니까 임상 전부터 기술 이전에 대한 가능성이 뭐 열렸다, 뭐 누구누구랑 한다 이러면 정말 대박이고, 그런 것들이 만약 나온다면요, 주가는 급등합니다. plan B는 생각보다 글로벌 빅파마에 대한 이야기가 별로 없네, 기술 이전 논의가 없네. 그러면 얘는 요거 나오는 거예요. 쉽죠? 그럼 내일장 어떻게 해야 돼요? 대응 바로 해야 돼요. 보유할지 매도할지. 그러니까 남겨놔야 돼요. 일단 시나리오는 알려드렸으니까 아시겠죠? 이거 안 상태로 내일 장 열리는 거 보셔야 돼요. 그죠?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항상 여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방송하는데 여러분들 응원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사람인데 그 댓글 보면서 더 노력하지 않을까요? 문자 신청 잊지 마시고요. 문자를 신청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설명 한번 드리고, 또 중요한 알츠하이머 컨퍼런스 일정, 여기에 따른 모멘텀도 설명을 드려볼게요.
상남이 주식TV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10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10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1월 21일 ABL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1월 21일 에이비엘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13,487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30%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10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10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 좀 긴 영상이 될 수도 있지만 우리 에이비엘바이오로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 지금까지 영상을 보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이미 문자 참여됐고 좋아요도 눌렀고 댓글도 눌렀고 웬만하면 상남이가 올리는 다른 영상들도 궁금해서 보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정말 저는 여러분이 돈을 버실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방송으로 모든 걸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상승 하나를 그냥 딱 이 정도만 보지 말고 좀 크게 봤으면 좋겠다. 이 월드 ADC라고 하는 재료는 아직은 단 한 번도 기술 이전이 터지지 않은 영역이라서 마치 양날의 검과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양날의 검. 새로운 계약이 터졌다. 새로운 파이프라인에서 한 번도 계약이 터지지 않았던 파이프라인에서 계약이 터졌다라고 하는 모멘텀. 너무 신선한 재료죠. 신고가를 만들어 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조금은 안 됐네. 그럼 다음 임상 기다려봐야 되네. 그럼 얘는 조정이 나와요. 근데 조정이 나와도 뭐예요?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 뭐예요? 조정이라는 녀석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지금 ADC 내용에서 뭐 없어서 조정이란 게 나오면 그 다음 뭐가 기다린다? 알츠하이머 일정이 기다린다. 제동장치가 있다는 거예요. 떨어져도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얘는. 알츠하이머가 왜 중요해요? 그랩바디 B에 대한 기술 이전 가능성이 주목을 받게 되는 일정이거든요. 제가 한 번씩 많이 말씀드렸는데 지금 퇴행성 뇌질환에 대한 연구 개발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글로벌 제약사들이. 근데 연구를 계속 아무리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여서 하더라도 항상 한계점으로 지적을 받아왔던 것이 뭐예요? 뇌 투과율이에요. 뇌 투과율. 우리 오랜만에 한번 점검해 볼게요. 뇌 투과율이 왜 중요해요? 약물을 아무리 효과적으로 만들어도 그 효과가 뇌에 정말 촘촘하게 쌓여져 있는 뇌 혈막 때문에 약물이 통과를 못해요. 그러니까 효과가 있어도 통과 자체를 못하니까 효과를 못 보는 거지. 그럼 용량을 늘리면 되죠? 맞아. 그렇게 용량을 늘렸더니 부작용이 나오는 거야. 용량이 적으면 효과가 안 나와. 용량을 늘리면 부작용이 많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통과를 잘하게 만들면 되잖아요. 적은 용량으로 효과는 있으니 통과를 잘하게 하면 되는데 그 기술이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걸 해낸 겁니다. 누가? 에이비엘바이오가. 이번 MDS 학회 일정에서 오죽하면 이런 이야기도 나왔어요. 우리가 약물로서 이거를 극복하려고만 하지 말고 물리적인 것도 동원을 해보자. 뭐 엑스레이 뭐 이런 방사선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그만큼 뇌투과율이라고 하는 과제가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는 제약사들 입장에서요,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해내고 있다는 거죠. 파킨슨병 ABL 3012, 그죠? 임상 이상 지금 사노피가 주도할 예정이고, 근데 파킨슨병 외 알츠하이머까지 기술 이전이 터져버리면 진짜 말도 안 되죠. GSK와의 계약에서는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가 타겟에서 제외가 되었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알츠하이머 관련된 계약을 해낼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럼 조정이 나오더라도 ADC 내용이 약간은 약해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 내용에 따른 주가 상승이 다시 나올 게 유추가 되니까 제가 영상 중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걸 지금 일부러 안 올려주는 이유가 본격적인 트리거는 그랩바디 B로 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많은 변수들을 생각해야 될 때요. 월드 ADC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월드 ADC로 올라가다가 조정을 받고 나중에 알츠하이머 때문에 올라가느냐. 제가 오늘 내용 여러분께 좀 어려울 거라 그랬어요. 맞나요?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고점에서 이때도 신고가였는데 이때 신고가에서 발생했던 거래대금을 지금 오늘 뛰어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하나 기대가 되는 게 뭐냐면 얘가 내일도 급등한다. 정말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되죠. 전고점에서 지난 전고점에서 발생한 거래대금을 뛰어넘었다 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해요? 이때보다 훨씬 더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매수세가 두 번째 저항을 만났을 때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실망이 아니라 기대하는 게 더 크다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싸워야 돼요. 간단하게 핵심을 봐야 돼요. 전고점 거래량, 전고점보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까요? 중요하니까. 지난 9월에 찍었었던 신고가의 당시 거래대금보다 지금 11월 달에 다시 한번 신고가 영역 고점 터치했을 때 거래대금이 더 높다라는 것은 이 가격을 두 번이나 저항을 받고 있고 두 번이나 실망을 하고 있는데 두 번이나 못 뚫어냈네 라고 하는 실망이 있는데 그래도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뭔가 있다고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적어도 저는 의미 있는 캔들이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오늘 영상 촬영 11월 4일 하고 있는데요. 오늘 ABL 바이오의 7% 상승 흐름은 이 양봉 캔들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월드 ADC 관련해서 11월 5일에 5일 오전에 이중항체 ADC 발표가 시작되고 발표 전부터 글로벌 빅파마들의 미팅 요청이 쇄도를 했습니다. 한두 곳도 아니고 대다수가. 그들이 원하는 건 ADC가 자신들에게 얼마나 유익할지고 유익하다면 기술 이전을 하고 싶을 거예요. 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언제? 내일. 그럼 내일 오전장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초급등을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차트를 봤더니 전고점보다 거래대금이 더 많아요. 두 번이나 단기적으로 double top을 만드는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매수세가 붙고 있어요. 더 안 올라가는데도 이 아래에서 지금 매수세가 더 많이 붙고 있어요. 그럼 이 가격 돌파하기 전에 최대한 담아야겠다라고 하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반영이 된 건데 내일 급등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저는 미래가 보입니다. 아시겠죠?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돼요. 조정, 눌림, 급등. 여기는 실시간의 영역이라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시나리오 꼭 생각하시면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내용을 함께 활용하세요. 수익을 위해선 수익을 내주는 그 분석하는 사람을 따라가면 됩니다. 저는 지금껏 에이비엘바이오로 여러분께 증명을 해왔고 에이비엘바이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여러분께 증명해내고 있어요. 물론 주식의 100%가 어디에 있어요? 주식은 말 그대로 위험자산이에요. 위험자산인 만큼 그 위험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볼 가능성을 극대화를 해야 돼요. 저는 여러분께 수익 볼 가능성을 높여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10개 종목 들어가서 10개 다 올라간다. 100개 종목 들어가서 100개 종목 다 올라간다. 이런 말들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말들을 하면 여러분들 혹하기 좋겠죠. 구독자 많이 모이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방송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건 여러분과 제가 영상 너머로 만나서 이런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에서 제가 항상 약속했던 것 중에 하나고, 그렇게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이 없기 때문에 10개 들어서 10개, 100개 들어서 100개 다 올라가는 거, 그러면 누가 합니까? 그걸 한다고 하면 그게 더 위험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10개 들어가서 6개만 수익 봐도 돼요. 그럼 4개는 떨어지는데요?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6개를 각각 5%씩만 수익 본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4개를 5%씩만 손해본다고 생각해 볼게요. 6개 5%씩 수익 보면 30%죠. 4개를 5%씩 수익 보면 20%죠. 30% 수익 보고 20% 손해봤어요. 그럼 10% 수익이잖아요. 맞나요? 이렇게 주식해야 돼요. 근데 제가 올려드린 종목들 뭐 5% 오르지 않죠. 에이비엘바이오나 뭐 현대로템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물론 제가 올려드리고 하락이란 녀석이 나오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 하락조차도 뭐예요? 투자의 과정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을 웬만하면 다 보셔야 돼요. 얘만 볼 게 아니라. 그럼 그렇게 따라했을 때 1년 뒤, 2년 뒤 누가 웃고 있을까요? 저를 따라오셨던 분과 따라오지 않으신 분들 과연 누가 웃고 있을까요? 정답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방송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